모든 녹슬었어요. 기존에 없었던 걸. 감사합니다. 그렇죠.
가온 집수리 아카데미.
지금 현장 와가지고 철제 계단 한번 보고 있는데 상당히 위험합니다. 원래 이게 옥상으로 올라가는 길을 하는 건데 지금 보시면 모든 녹슬었어요. 이게 원래 아연각관으로 진행해야 되는데 다 구멍이 뽕뽕 나 있네요. 녹이 많이 쓸어가지고 이거 철거할 때부터 이 용접 부위가 약해져서 그 부분이 가장 위험 요소인 것 같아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계단 철거가 많이 위험해 보이는데 이거 안전하게 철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자, 오늘 현장에서 와보니까 좀 위험하긴 합니다. 이게 철거를 하게 되면 바로 낭떠러지라서 보니까 이렇게 할 때는 군데군데 천천히 하나씩 절단하면서 또 계단을 양생하면서 바로 부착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철거를 하면서 바로 제작을 하고 그 현장에서 바로 시공하는 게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아요.
네, 옥상 계단 설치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무엇인가요?
지금 현장에 와보니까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건 안전인 것 같아요. 안전. 보니까 기존에 없었던 걸 인위적으로 만들어서 옥상과 연결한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계단의 높이가 너무 좀 법규에 맞지 않아요. 쉽게 말씀드리면 어르신들이 올라올 때 간격이 너무 넓다 보니까 위험 요소가 너무 커요. 그래서 법규에 맞춰서 또 안전 계단에 설치하게끔 그렇게 재단을 해서 시공해야 될 것 같습니다.
대표님, 계단 지금 보면은 많이 녹슬어 있는데 이거 원래 이 정도로 녹이 쓰나요?
네. 이게 그렇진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 빨간색들이 보이잖아요. 이게 칼라 각간이라고 해서 이제 부식이 잘 될 수 있는 이제 파이프를 사용했기 때문에 방청의 기능이 제대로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은 녹슨 현상들이 발생해서 이게 시간이 흐르면 좀 더 부식되고 이러면 이게 다 으스러지거든요. 그래서 야외 같은 경우에는 아연각관을 활용해 가지고 최대한 부식이 되지 않는, 그리고 방청 기능을 할 수 있는 방청 스프레이나 이런 부분들을 꼭 도포하셔서 유지관리를 해야 됩니다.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게 지금 부식이 너무 많이 돼가지고 집주인께서 시공 의뢰를 안 하셨으면 진짜 안전성의 위험이 너무 큰 것 같아요. 잘 시기적절하게 저희한테 의뢰를 해주셔가지고 바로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위험해 보이네요.
대표님, 오늘 현장은 어떻게 오시게 된 거예요?
저번에 밖에 보시면은 이게 타일이 있는데 이게 파북돌이라고 하는 거예요. 외장 파북돌. 이거 이제 석재 보수하러 왔다가 이것도 같이 하시는 거 보고 추가적으로 요청하셔가지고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이렇게 좀 절삭 도구를 사용할 때 주의해야 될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여기 간혹 배터리를 이제 결합하고 이제 교환을 하거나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되게 위험해요. 어떻게 회전이 갑자기 발생할지 몰라서 스위치를 내가 모르고 눌렀다 그러면 급격한 회전 때문에 좀 안전성에 대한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맨 마지막에 절대 결합하지 않은 상태로 이제 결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 배터리. 자, 이거만 하나만 더 쳐주시면 감사할 것 같은데. 그 위에 거. 네. 안 돼요? 아, 그래요? 아니면 괜찮아요. 이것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밑에 분이 도와주고 계신 건가요?
네, 같이 치고하고 계시는데 보시고 좀 도와주셔가지고 기분이 좋네요, 아침부터. 그렇죠. 수도 없으시죠?
요령으로 해야 돼.
그렇죠. 힘으로 하면 안 돼요. 옆에 요거.
대표님, 갑자기 나무는 왜 자르신 거예요?
아, 장소 협조해 주셔가지고 힘들게 하시길래 이거 옛날 생각도 나가지고 좀 도와드렸죠. 얼마 안 잘랐는데.
군대에 계실 때 직접 자르셨나요?
아, 나무 많이 탔죠. 원숭이인 줄 알았어요, 근데 있을 때.
대표님, 미리 계단 만들어서 작업하는 경우도 있던데 여기 와서 이렇게 작업하는 것과 차이가 있나요?
차이가 있죠. 가장 큰 차이는 우선은 금액이죠. 네, 견적 비용이죠. 예를 들면은 기성품으로 어떤 공장에서 이제 찍어낸 상태로 제작해서 들어오게 되면 당연히 그거를 옮겨야 되는 비용도 추가로 들고, 또 그거를 내려서 크레인으로 올려야 되는 크레인 비용도 별도로 듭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자재만을 저희가 구입을 해서 와서 현장에서 제작을 하다 보니까 확연하게 차이 나는 금액대가 생기죠. 와, 많이 녹슬었네. 용접 부위가 다 그냥 다 삭았네. 네.
다 사갔는데요?
응? 대표님, 갑자기 선글라스는 왜 끼신 거예요?
아, 절삭할 때 눈 안 다치게 보호도 하고 또 깔끔하게 폼나게 해야죠.
그냥 멋부리시려고 끼신 건 아니죠?
평상시에도 합니다. <laughs>
계단 프레임 만들 때 가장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수평이요. 정확한 수평. 이게 결국엔 프레임을 기준으로 저희가 사람이 발을 딛는 공간이기 때문에 수평이 맞지 않으면 나중에 기울기가 생겨서 거기에 따라서 틀어짐이나 하중을 받는 게 한쪽으로 치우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 이제 시공하고 나서도 기간 연장이 재시공하는 게 단축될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각도와 수평입니다.
용접할 때 특별히 주의할 사항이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각자 이제 시공하시는 분들과 진행하시는 분들에 따라 다르지만 제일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팽창 현상이에요. 용접을 할 때 잠시만요. 예를 한번 들어드릴 건데, 이게 만약에 저희가 접합을 해야 되는 부위라면 한쪽 면을 열을 가해서 이제 용접을 하게 되면 순간적인 수축 현상이 발생해요. 그래서 이렇게 휘게 되죠. 그러면 반대쪽을 제대로 용접하지 않으면 이 수평을 잡아놨던 게 다시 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가장 신경 써서 용접을 진행해 주셔야 된다고 보시면 돼요.
가자! 도구를 잡아봐, 두 손에 쥐어봐. 부서진 벽 속에서 꿈을 꺼내봐. 망치와 드릴로 새 삶을 그려봐. 피땀과 먼지가 내 이름을 불러. 가온 집수리 아카데미, 무너진 세상을 다시 세워. 가온 집수리 아카데미, 희망의 뼈대를 손으로 만들어.
쓰러진 나무도 다시.
대표님, 오늘 만든 계단 얼마나 오래 쓸 수 있어요?
오늘은 이제 아연각관으로 제가 진행했기 때문에 관리하는 분이 좀 관리를 제대로 해주신다면 15년에서 20년 이상 사용 가능합니다. 오늘 도장 페인트랑 전부 다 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도장 페인트를 벗겨진다면은 한 2년에서 3년 주기적으로 이제 한 번씩만 도포해 주신다면 충분히 장기간 사용 가능해요.
대표님, 그러면 고객분이 계단을 사용할 때 주의사항을 알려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핵심은 난간대는 말 그대로 손을 잡고 이동하는 손잡이 역할을 해주는 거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고객들이 가장 위험하게 하는 게 거기에 기둥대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많은 내 하중이나 혹은 무거운 걸 짊어진 상태로 그 안에 이제 기대는 현상들이 발생하는데, 그런 부분을 가장 주의하셔야 돼요.
대표님, 이제 작업이 끝났는데 오늘 작업 만족도는 어떠십니까?
네, Very good. 오늘 good입니다. 작물도 굉장히 좋게 나와가지고 양호한 것 같아요. 새로운 도전 가온이 함께합니다.